내가 병 걸려 죽어. 뭐에 걸려도 걸려요. 삼재, 고운 삼재, 복삼재, 웃기지 마세요. 복삼재는 절대 없어요. 네, 안녕하세요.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삼재란 무엇입니까? 삼재를 왜 풀어야 돼? 홍맥이는 뭐예요, 선생님? 그러죠. 1년 내내 액원, 액살 모두 우환이 없게 하는 게 1년 홍맥입니다. 삼재란 무엇이냐 다 아시죠? 요즘은 인터넷 유튜브 시장이 너무 좋아서 모르는 게 없어. <laughs> 나보다도 더 잘 알고 와. 삼재는 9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거를 삼재라 그러잖아요. 올해는 삼재가 누구냐면 해, 묘, 미래에서 토끼, 돼지, 양띠가 삼재인데 하필이면 눌삼재가 걸려버렸어요. 근데 병오년을 얘기해요. 천살, 지살, 인살, 기운이 몰려 들어오는 해야. 내가 병 걸려 죽어. 자손이 집을 나갔어. 내가 돈이 인간을 믿었는데 그 돈, 이놈의 인간이 돈을 다 먹고 후루룩 날려서 나는 10원도 없어. 이게 천지지변이 일어나는 게 살이 삼재가 들었을 때 꼭 일어납니다. 뭐에 걸려도 걸려요. 삼재, 고운 삼재, 복삼재, 웃기지 마세요. 복삼재는 절대 없어요. 삼재는 뭘 건드려서 치고 나가기 때문에 좋지 않다는 거예요. 자, 들삼재는 첫 해 삼재가 들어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화를 당하고 충동 이렇게 부딪히는 거 있잖아. 이렇게 툭툭 친 거, 태클 거는 거, 뭐 짜증날 정도 막 와서 시비 거는 게 들삼재고, 묶는 삼재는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손발이 꽁꽁 밧줄로 꽁꽁, 어? 손발 밧줄로 꽁꽁 묶어서 내가 풀어나지 못하는 거야. 그리고 숨이 턱턱 막히고 쾅쾅 막히고 숨통 막히고 방 안에 문 잠궈놔 봐요. 사람 돌아버리죠. 그래서 사람이 폭발하죠. 정신 이상, 기문관살, 빙의, 공황장애, 우울증에 폭발, 병마. 그래서 사람들과 모든 간섭에 참견을 하고 사사건건 시비, 질투, 시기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옹고집에 휩쓸려서 사명살, 관재살이 들었는 거예요. 근데 날삼재란 무엇이냐? 잘하면 좋은데 우리가 싹 쓸어가죠. 빗자루로 청소하듯이 깨끗이 모든 우환, 가환, 금전 모든 내한테 껴있는 것을 다 쟁탈, 털어간다. 아무것도 없다. 가정도 풍파야, 돈도 풍파야, 모든 걸 깨끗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도둑을 맞는다는 거야. 우리 집에 사람을 들였는데 그 사람이 남아서 내 도둑이 와서 내 거를 다, 응? 도둑질해서 다 털고 간다는 게 날삼재라는 거예요. 이런데 복삼재가 있을까요?
절대 복삼재는 없어요. 그래서 이 삼재가 들어오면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쉽게 말. 근데 여기서 삼재 3명이 있어, 2명이 있어. 두세 사람이 집안에 있으면 어떻게 돼? 충돌. 그러니까 사람이 병이든지 죽든 깨지든 나가든 이래서 삼재에 그런 게 있는 운이 되게 높아요. 근데 이게 있어요. 사람이 몰라서 생년월일 시가 있어요. 태어난 연월 일시 있죠. 이 안에 속삼재가 있어요. 또. 그러면 삼재가 3개 내가 사주 안에 있어요. 속삼재란 생일 달과 생일 월이에요. 나는 겉엔 삼재가 없어. 사주풀이 풀어보면 오장육부 아파 뭐 가슴 아파 이래요. 그래서 삼재가 든 사람들은 좋지 않고 사주팔자 안에 삼재가 드는 사람은 더욱더 위험하니까 삼재가 필요한 게 있어요. 필요한 거. 삼재에서만 어떻게 풀어요? 그러죠? 자, 팬티, 메리아스, 양말, 머리카락을 본인 거 사주를 써서 손톱 발톱까지 넣어서 보내주면 재용직성에다가 그 사람에 맞는 거를 풀어요. 왜? 나는 어떤 삼재다. 나는 무엇이 문제다. 이거를 상세하게 풀어서 삼재풀이를 합니다. 근데 하나, 돈도 없고 아무것도 저 없어요. 못해요. 셀프 있어요? 이러고 물어보는 손님이 많아요. 근데 다는 삼재풀이 이런 건데 선생님들 전문가가 필요하기 때문에 필요한데 못할 경우는 무엇을 얘기를 하느냐. 자기만의 밥그릇이 있죠. 거기다 사주 생년월일을 넣고요. 팥을 담으세요. 팥. 그거 계란 하나에다 본인 사주 생년을 넣고 질병 소멸을 하고 주방에다 3일만 놔뒀다가 동짓날 아침에 화장실에 가서 잘못 깨면 위험하니까 계란을 깨버리시고 팥을 던져버리시고 그리고 밥그릇을 깨서 소액, 영복, 액운, 액살, 소멸이라고 쓰시고 깨서 그리고 버리시면 세이프가 됩니다. 홍수맥이란 뭐예요 선생님 이러죠. 자, 1년 12달이야. 우리가 1월부터 12월까지가 들어있죠. 12달. 그러면 우리가 달달이 살아가죠. 1년에 한 번씩. 자, 1월달, 2월달, 3월달, 4월달 있어요. 이런 달달이 애곤 액살이 없고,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먼저 사람이 살면서 뭐가 많아요? 인간이 살면서 뭐가 많아요? 말해봐요. 뭐가 많아요? 사람이 살면서 인간 구설, 시비, 질투, 시기, 샘, 저거 죽었으면 좋겠어. 망신살. 그 사람하고 이거 있죠. 이게 제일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이 말 한마디가 천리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입안에 혀에 바늘이 달렸어요. 말이. 그리고 말이 칼이 달렸어. 그러니까 양날의 칼과 도끼 같은 거야. 이 말이 좋게 나가면 어떻게 돼요? 아, 금이한양인데 나쁘게 나면 살을 맞는다 그랬죠. 이 말 한마디가 사람이 살면서 문제가 많은 게 인간관계라는 얘기예요. 제일 무서운 게 뭐라 그랬어요? 인간이라 그랬어요. 사람이 무섭지 동물이 무서운 거 아니야. 인간이 인간 대 살면서 제일 무서운 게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과 사람의 대화를 할 때 이 살이 날아가니까 이 살을 조심해서 넘겨라 이 소린 거예요. 그래서 1년 동안 이 모든 거 인간의 풍파가 없어야 돼요. 또 사건 사고 있잖아요. 교통사고 뭐 자연재해로 의해서 비, 바람, 구름 뭐 이런 거, 불, 화재 뭐 문화재 이런 게 없는 게 이런 게 또 없어야 되고요. 아프지 말아야 되잖아. 내가 아프면 모든 게 꽝이야. 요즘에 암이 너무 많아. 아프지 말아야 되고. 그거 그러는데 이름은 돈이 문제야. 돈이. 돈의 풍파. 사람이 살기 힘들 정도 이런 거, 이런 것들. 이게 달달이 이 모든 것을 편안하게 가자. 일령 도액매기, 홍매기. 거기다 아까 말한 대로 삼재풀이, 인동살, 백호살이 이게 다 같이 겹쳐서 푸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홍수매기를 한다 그러죠, 우리가. 자, 빠르면 동짓날도 해도 되고요. 정월 대보름이라 그러죠. 부럼을 깨서 한 해를 시작해서 모든 질병을 애고액살 다 버린다고 우리가 쉽게 말해 정월 대보름에 홍수매기 하죠. 잊지 말고 꼭 하세요. 꼭 삼재가 아니어도 내가 1년 동안 우리 집 편안하고 가정 편안하고 식구들 편안하고 하는 일 잘 되게 해주세요 하는 사람들 있죠. 꼭 삼재가 아니어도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1년 동안 평탄하게 우리 1년을 잘 넘어가게 해주세요 하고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때 홍수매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동지가 있고요. 삼재풀이가 있고 1년 홍수매기가 있습니다. 인동살, 백호살, 뭐 삼재살 다 푸는 겁니다. 이게 통 털어서 종합으로 푸는 게 동지 홍수 액매기가 있고 정월 홍수 삼재 액매기가 있습니다. 자, 홍수매기 삼재에는 왜 이거를 하느냐? 1년의 애곤액사를 막고 우한을 막기 때문에 각자의 사주 생년월일, 이름, 성함, 머리카락, 손톱, 발가락 해서 이 봉투에다 담아서 보내주셔야 내가 누가 어디 사는 줄 알잖아. 그래서 보내줘서 액매기를 할 수 있고 재홍직성에다 모든 걸 허수아비에다가, 허수아비가 나라는 거예요. 지푸라기 허수아비에다 재홍에다 막아서 나의 나쁜 기운 애곤액사를 싹 소멸하기 위해서 재홍직성 풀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할 때는 뭐를 해? 자, 상담 전화 꼭 주시고요. 자, 좋아요, 구독과 설정을 눌러주셔야 모든 정보가 나갑니다. 모두 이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미리 따르릉 예약해 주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